아, 후, 후. 오! 와, 잘 들리나요? 와.
오. 와, 잘 들리나요?
오. 오.
와. 오. 와, 잘 들리나요? 오.
와, 노트북으로 처음 켜봅니다. 와.
잘 들리나요? 오. 와, 노트북으로 처음 켜봅니다.
와, 이게 다, 이거 반대로 들리네. 여러분들 그럼 감사하고요. 그냥 한번 켜봤습니다. 우와, 이거 짱 신기하다. 음. 여러분들 철진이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철진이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이 카메라구나.
철진.
저의 사랑스러운 철진이를 소개합니다. 장난 아니죠? 목, 목소리 봐. 미쳤다. 미쳤다. 그래, 올라가. 음, 오늘 지금 고양이 둔감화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고양이 둔감화 훈련. 어, 철진아 반갑다. 철진이 위해서 Hello를 들려드릴게요. 고양이 기타 둔감화 훈련. 그대 맘 강물 따라서 멀리 가고 싶은 걸 보고 있는 내 마음도 멀리 가고 있네. 이젠 홀로 남겨진 텅 빈 주차장 같은 아무것도 없이 텅 빈 내 맘 약간 시큰하네. 후후후. 알겠습니다. 아야. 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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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뿌빠비뽀. 아, 아, 아. 제, 저의 아기 철진입니다. 고양이를 데려왔었죠. 아이고 형님. 너무, 너무나 조그맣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철진이를 소개하는 오늘 유월 현충일 기념으로 고양이를 소개한다. 이 말씀이시죠? 야, 올라와. 철진 어디 가니? 아유. 고양이 귀여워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까? 아, 그거 아무거나 한 거라 모르겠어요. 고양이 귀여운 내 철진이 사랑스럽다고 귀엽다고 화장실, 화장실은 잘 못 가지만 내 귀염 아우 발톱은 귀엽다고요. 오, 마이크, 마이크 대고 해줘. 어머, 어머. 소리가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이게 사랑일까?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알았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솔직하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됐어요. 전 분유 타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럼. 안녕.